신나는구만.
지금 청량리 가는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치. 그럴 수 있지.
The train bound for Cheongnyangni is now approaching. 이 역은 타는 곳과 전동차.
응. 음. 음. 날씨 왜 이렇게 안 좋냐? <laughs>
그래도 비 안 와.
비는 안 온다. 너 이거 이쁘다. 여기가 이번 포스터가 되게 이쁘더라고.
예쁘다. 그니까.
뚜. 하하하하하. 차 카메라 찍는 법도 나 알았어.
왕관을, 왕관을 쓰고 있어, 저기.
이렇게 바로 앞으로 해서 들으래. 밑으로 하면 찍으면 안 된대.
왜?
몰라? 유튜브 찍는 사람들이 그러더라.
<laughs> 저 사진도 진짜 귀여워.
저 이쁘다. 귀엽네.
매력이 다르다.
응.
그냥 귀여운 거랑 몽환적인 거?
아, 그러네.
갔다 올게.
응, 아.
여기서 만나.
하나, 둘, 셋.
아이유.
아이유. 개소심해. <laughs>
아, 저 십자가 너무 예쁘다.
그러게.
응.
저기도 있어. 화물 되게 이뻐. 그치?
이거 써야겠다.
자, 이제 굿즈를 샀으니까 건전지를 끼우고 플러스 마이너스. 나 집에도 이거 있어. 마이너스 플러스.
하늘 이게 아니야?
응. 짠!
아주머니가 또 어떻게 건전지 어딘지를 들으시고서는.
내가 목소리가 좀 컸어? <laughs>
<laughs> 웃겨.
내가 목소리가 너무 컸나 봐. 하나, 둘, 셋. <laughs> 네.
정말 고맙고요.
아이, 고맙긴요.
<laughs> 즐길게요. 와, 화면 왜 이렇게 넓어?
화면 되게 넓다.
인사할 때 멀리 달려가는 우리를 바라보던 나 아무 예고 없이 시작된 여름날처럼.
저희 팬분들의 그 좀 분위기가 또
천년의 시간에 홀로 서서 깊은 밤을 깨운 노래, 어두운 하늘과 찬란했던 나를 기억해 주기를. 어디에선가 나를 부르는 목소리, 그 목소리를 따라 우린 마침내 만날 거야. 고요한 이 길에 오늘의 약속을 잊지 말아줘. 언제까지라도 널 기다릴게. 지금 어디가 흐르는지 몰라요. 한겨울이라면 또 어때요? 녹아다 없어질 만큼 온종일 만져주는 걸. 요즘 날씨가 정말 좋네요. 아니라고 사실 알게 뭐야. 설동이가 이렇게나 달콤했었나요? 뭐든지 그려요. 다 돼줄게요. 캔버스처럼 색칠해요. Black or yellow 그려줘요. 아무도 보지 못한 그대 맘속 판타지를 내게 말해요. Sweet line 그려줘요. Touchline 만져줘요. 머릿결 한 올 한 올까지 다 부드럽게 sweet line 속삭여줘.
너무 조금 나쁘게 비출 수 있을 것 같아서
아, 근데 그렇지 않죠?
너무 나쁘기만 한 캐릭터는 아니거든요. 이게 막 아주
Hold me, hold me,
그냥 종이가 아닙니다. 에일리언의 얼굴이 박혀있는 맨민민만들이거든요. 집에 가실 때. 이렇게 사랑이 담긴 말들을 나눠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너무 늦지 않는 때에 다시 이렇게 만날 수 있는 공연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여름에 진짜 끄트머리 잘 마무리하시고 내일은 전 또 잘 공연해 볼게요. 금방 다시 만나요. 네! 그때까지 잘 살고 있어야 돼요. 네! 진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용한 밤하늘에 아름다운 별빛이 멀리 있는 창가에도 소리 없이 비추고 한낮의 기억들은 어디론가 사라져 꿈을 꾸듯 밤하늘만 바라보고 있어요.
외국인이 이렇게 많은 거야?
응.
유애나에?
엄청 많지.
일단 히읗 나오면 찍었어.